다 봤습니다.
어 맞아요, 맞아요.
음. 네. 어떻게 어떻게 또 이런 분을 또 초빙을 했어?
음.
<laughs>
음.
글자 형 팡형 좀 괘씸하지 않나요?
왜? 뭐 하고 있어?
<laughs>
평형 그 무슨 뭐냐 그 로아
<laughs> 아닙니다. 농담이에요, 형.
<laughs>
로아 뭐 하는 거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거 아니야. 음.
아, 아!
<laughs> 음.
음, 아닌지 모르겠지만은.
아 <laughs> 로드 어쩌고.
네.
<laughs>
아, 개, 개웃기네.
음.
아
그러면은
일단은 저번 되면 바로 가죠.
기다리실까요?
형, 그거 유니온 조금 이제 렙업하고 바로 가시죠.
음. 어, 나 유니온 다 레업 해놨어.
음, 저도 지금 오렙 돼가지고 novice 오.
음. 어, novice 오? 잠깐만. 나는 novice 어?
<gasps>
잠깐만.
그거 무조건 테섭 연습하려면은 본 캐릭 한 열 개 양성해놔야 돼요.
음.
그거.
음, 나도 어 novice 오 됐다.
음. 오케이, good. 그 접속 끊을 때 전부 다 이제 본 캐릭으로만 박아놓으면 되니까.
음, 음, 음. 나 그러면 나 그냥 폐관수란 방송만 켜놓을게.
네. 오케이. 저도 켜놔서.
오케이.
오케이. 갔다 오시죠.
오케이.
오늘부터 연습 쭉 해야 돼요, 저희.
어, 내 뭐냐. 잠깐만. 이거 전투력은 지금 육억 천 찍어, 육억 천이백 딱 됐다. 그래도 많이 올려놨.
육억 천이백? 어, 나 높네.
어, 어, 올려놨어, 올려놨어.
제가 지금 육억 오천 찍혀있어요.
와, 뭐 백스템 좀 있으면 좋겠는데 이게 없으니까 뭐.
와우.
저 exceptional 루커마 박았습니다.
아, 박았어?
네.
그래, 여기 여기 여기서도 박아야지.
와우.
네, 오늘 언더 컨트롤을 먹었거든요.
어? 와, 뭐, 언더콘 아 그래서 너가 언더콘도 판다고 한 거야?
네, 언더 컨트롤 떠서 팔았습니다.
언더 컨트롤.
와,
네, 저 개꿀 빨았습니다.
뭐 왜 나왔지 그게?
몰라요.
어? 걔, 어, 저, 저, 어,
음.
비틱을 또 이렇게.
음.
잠깐만.
그 숑님이 지금 스펙이 대충 어떻게 되시죠? 테섭 전투력이?
그 아, 하나미?
네, 어, 지금 뭐하고 계신가 보다. 좀 이따 물어봐야겠다.
음.
저 비, 저 팡이님 파티 비숍이에요?
안녕하십니까. 하나미입니다.
아이고, <laughs> 반갑습니다.
<laughs>
좋아요.
음.
전투력 여기 테섭 그 템 마 많이 빌려주셔 가지고 비슷하게 맞췄어요.
음.
아 사억 사천.
오.
<laughs>
사억 사천이요? 아, 좋습니다. 사억 사천이면 그래도 높은 편이라.
으흠.
일단은 일, 일 다시 삼에 모이겠습니다.
리별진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일 다시 삼 작품에서 다 되면은.
진캐 입꼬리 내려.
네.
아, 일 다시 삼 작품에서 모이겠습니다.
일 다시 삼?
여기 버프 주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네.
음, 잠만요.
<laughs>
<laughs> 아니, 보스 빨리 깨야지. 이거 피스타치오가 밥이야 이게. 씨, 말이 되냐 이게?
이런데도 남비숍을 구한다고?
<gasps> 어, 밥은 제대로 챙겨 드, 드셔야죠.
아, 예, 점심 먹고 왔습니다. 지금 일단은 try 할 때 빡세게 해놓고 먹을 거라.
어. <clears throat> 우와.
앞에 견과류 많습니다. 피칸도 있어요. 피칸.
이거 밥이에요?
<laughs>
세상에.
진캐 새끼 여비숍이랑 하니까 입꼬리 올라가는 게 보이네.
<laughs> 참, 나 이게 지금 그 텐션이 다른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음.
와, 여비숍 환산이만 보너스 있는데 그럼 팡이네 십일만 셋이야?
<clears throat>
나는 와 있어 여기.
나갑, 나갑시다. 오케이. 오케이, 글자 오셨고.
<clears throat> 네, 연습.
음.
혹시 비숍님은 진도 어디까지 나가셨어요?
저 그 맨 마지막 페이지 봤어요.
아, 오케이. 그럼 됐어. 그러면은 인 것 같고.
잠깐만. 나 이거 그여축만 좀 채우고 있어갖고 그여축만 이거 사 분 좀만 기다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케이.
음.
글자형이 어제 몇 페이지까지 봤었지?
나 이에 이의 마지막.
음,
거기서 뭐, 뭐 십 초 남았을 때 죽었나 그랬을 거야.
음,
음.
음.
나 세 판인가 네 판째라서. 근데 오늘 좀 해, 해보지 뭐.
오.
음.
빡세게 하면 돼.
세네 판 만에 오.
아, 그 이제 진캐랑 그 뭐냐 같이 계신 파티분 네네님께서 좀 잘해주셔갖고 좀 업혀갔어요.
아.
되게 엄청.
음.
아하.
음.
와, 세웅형이다. 어, 글자 저 세웅형하고 저기도 세더라고.
어, 저쪽 어, 어, 어느 정도 수준이야?
저기요? 저기도 깼어요. 저기도 깼는데 저기
어, 깼어?
<gasps> 우와.
이십일 분인가 걸렸을걸? 음.
어.
와.
음, 저기도 셉니다.
쩐다.
<laughs> 확실히 평딜도 괜찮은 그거라서.
근데 이제 이 패에서만 좀 많이 좀 갈리긴 하지, 그치?
음. 야, 근데 팡형하고 알티님하고 가면은 파티 개셀 텐데 진짜.
진짜 세긴 한데 제가 아직 부족해 가지고. <laughs> 아직 구만 달이라.
음. 아니야. 아니야. 팡형이 모자랐을 거예요.
<laughs>
<laughs>
<laughs> 아, 농담입니다.
아, 이 가면을 벗어봐라. <laughs>
<laughs>
황형이 내가 또 방송 들어서 또 이제 돌린다 이제.
큰일 났다 이제.
<laughs> 음.
<laughs> 조용히 있어야겠다.
응.
음음.
안녕.
슬슬 준비할까요?
어, 나 이제 일 분 반 정도 남았네.
음, 오케이.
음.
물속 캐논.
아, 브이아이피 좀 사올게요.
네.
오케이. 이거 유희는 아 유- 어차피 연습 모드지?
유임은 상관없어요. 그 슈퍼파워하고 그런 것들만
음. 어허.
네.
그겁니다.
오케이.
아니 카데나들은 코디가 어, 뭐야? 아, 이거 식중 아 이거 아니고 이거 알티님이구나.
식중대. <laughs> 아 뭔데?
<laughs> 아 이거 알티님이네. 깜짝이야.
<laughs>
뭐냐?
사용 준우 아닙니다.
<laughs> 아 연습 열심히 하고 계시구나.
투수아님대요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음.
물소 캐넌.
닉네임 산 거예
어 글자 혹시 생축 있음?
어? 생추?
네, 생일 축하해.
붕, 붕뿌?
붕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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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축. 어.
아, 붕뿌 나 사올게. 나 있어, 내포.
아, 오케이 오케이
음. 완료. 쏠까요?
오케이.
쏴요.
어 감사합니다. 자 이제 준비하시죠. 그러면은 그거 삼 분 프레이로 할 거고 첫 극딜을
오케이.
네.
이제 글자형이 할 거예요. 첫 오리진.
네.
어, 그, 오리진, 그럼 어떻게 하는 거야?
네. 이제 오리진은 이제 글자형이 서순으로 할 거라서 첫 처음에 제네무적 쓰고 할 거예요.
음, 어,
제네무적.
어. 아, 그거 내가 얘기한 대로 그거 그렇게는 안 되는 거야?
네.
그 매- 말했던 대로 그냥 그 뭐냐 비쇼님이 선 bind 선 오리진 걸어주시고 그다음 내가 뒤에 바로 그냥 극딜 오면서 오리진 넣으면 안 되나?
네. 네. 그렇게 해도 되기는 해요. 그렇게 하면은 제가 이제 극딜이 좀 두 번째 내가 오리진 넣어야겠지.
이게 음,
그렇게 하면은.
어 그렇게 해도 상관없어 혹시?
아, 오케이.
음,
네.
그러면은 그렇게 하지 말고 네덴 아니 네덴이래. 그 비숍님이 그 뭐냐 이거 바로 이제 버프 올리고 오리진부터 써주세요. bind부터 쓰지 마시고.
음,
네.
그렇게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리진 먼저. 네.
네, 오리진 먼저 처음부터.
네.
넵.
오케이. 바로 갑시다.
오케이.
예,
렛츠 고.
음,
갑시다.
인피 올리고.
오케이. 아, 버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쓰고.
준완.
오케이. 인피 좀만 달고 가야 돼요.
준원, 준원.
네.
음,
네.
인피 달구고. 지금 일 필. 지금 터뜨리세요. 일 필. 오케이. 자, 오, 사, 삼, 이, 일.
네.
네, 오리진 너무 바로 갑니다.
갈게요.
오케이.
잠깐 오리진.
스페이스 계속 누르고 스페이스 까먹지 마세요.
바인드 들어가요.
자, bind.
바인드.
오케이.
자, 곧 풀립니다.
삼, 이, 일.
쟤네 무적.
쟤네 무적.
오케이. 오케이, 끝났다. 이제 봅시다. 한 번 더. 오케이. 검, 그리고 그 다음에 방패.
칼방.
보송이 하라고 했으니까 떠들면 되겠죠?
방패 다음에 검.
방칼.
자, 엎드리고
엎드려.
검.
칼방.